이대 건 부어줄게 이제. 여기다 놓고 해. 이제 설탕 안 묻게.
나라.
라일이 거도 부어줄게요. 라일이요. 오, thank you.
많이 넣어도 안 고장나지.
응, 괜찮아.
2월 12월 4월. 어떻게 써, 리?
이? 오빠가 리?
리. 응, 리. 나에다 근데 아니, 라리 말고 랄리.
아, 라엘리.
<laughs> 라엘리.
이거는 이잖아, 라엘아.
라엘리인데, 라엘리인데.
어,
리을이 어떻게 적어?
17일 금요일.
안 보이잖아, 여기. 지금은 사진 찍는 게 아니고 그냥 거울처럼 보는 거야. 아빠 가야지. 한번 먹어볼까?
응.
아빠, 까줘. 아, 진짜 멋지다.
그지, 멋있지.
뭐? 찌니. 아빠 어서 찍어줘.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씩 이렇게 부으시는 거야. 근데 요거 다 하면 이제 이거 라일이 얼굴 다 한 거야.
이번 역은 용빙도 용빙도역입니다.
아,
이번 내 손은 오른쪽입니다. 내 손 용빙도 어게스 용빙도 어게스 내 토성 창 생선 채소야.
맛있었어요.
아, 생선 채소야? 맛있겠다.
바나나 까먹어.
응, 바나나도 먹을게.
레몬을 구워야지.
우와.
아빠 잠깐.
아, 레몬 구우면 더 맛있어?
레몬 구우면 엄청 레몬 주스가 더 맛있어.
응.
요걸 넣었어야 돼.
아,
구울 때 요거 넣어야지. 레몬 주스는 최고야.
아, 그렇구나.
때 요리할 때.
아, 그래.
요걸 건강도 좋아져. 아빠도 사고 있지 않아?
맞아.
아빠도 사고 싶어?
아빠 닮아서 나엘이가 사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사고 싶어? 근데 왜 안 사?
<laughs>
색연필을 왜 먹어? 나도 넘어지네.
그러네.
뭐라고? 아, 알겠어. 당근이 필요하다니.
이제 맛있지?
알겠어. 내가 다 갖다 줄게.
엄마가 잘 사갖고
어? 맛있어?
아직 바삭바삭하다. 그지? 엄마가
뽀로로 짜장면 살자.
그래, 먹자.